안녕하세요 여러분, 트레샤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 색종이로 쿠키를 한번 저, 제, 접어볼 거예요. 자, 우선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, 예쁜 볼펜 두 개면 됩니다. 자, 우선은 쿠키를 한번 접어보겠습니다. 쿠키가 완성되면 이런 모습이 되어요. 자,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. 우선 색종이를 반으로 접습니다. 그리고 펼쳐서 반대로 반을 또 접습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십자가 모양의 줄이 완성되고요. 대문 접기를 접습니다. 그 다음 펼치셔서 또 반대쪽도 대문 접기를 접으시, 접습니다. 그럼 이렇게 네모난 조각들이 나고요. 그 다음은 여기 보시면 크게 네모가 쿠키 모양처럼 네 조각이 남는데요. 그중 한 조각을 세모로 접습니다. 그리고 그 반대편 쿠키도 세모 모양으로 접습니다. 그 다음부터 좀 어려워지는데요. 뒤집으셔서 보면 이렇게 선들이 있는데요. 끝에 보시면 이렇게 세모, 네모, 네모 모양이 있습니다. 이 모양에 맞춰서 접어줍니다. 이쪽도 접어줍니다. 그럼 이렇게 모양이 완성되는데요. 그 다음은 이쪽 부분을 이렇게 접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엔 이렇게 보시면 예쁜 쿠키가 완성되는데요. 이것처럼 이렇게 예쁘게 꾸며야 쿠키는 더 예쁘고요. 이렇게 안 꾸미면 예쁘긴 하지만 별로 밋밋해 보여서 예쁘지가 않아서 스티커로 꾸미고 예쁜 볼펜으로도 꾸며볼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자, 트레샤가 예쁜 스티커 몇 개만 가져왔어요. 그럼 우선 뒷면은 펼쳐질 수가 있으니 여기도 스티커를 하나 정도 붙여주시면 되고요. 여기 있는 스티커로 예쁘게 꾸며주시면 돼요. 짠! 예쁜 쿠키가 완성되었어요. 여러분도 이렇게 재밌고 맛있어 보이는 쿠키를 색종이로 접어보세요. 그럼 안녕!